네, 놀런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싸움을 걸어줬는데, 네, 위에서 베인이 궁을 굉장히 잘 걸어줬고, 네, 첫 킬은
네. 피가 많이 빼긴 했어요.
이브가 먼저 먹게 되었고, 반대로 여기서 초이팀 반격을 해야 되는데, 아무런 킬도 나지 않으면서, 네, 맞습니다.
네, 딜이 약간 부족했습니다.
와, 놀런. 근데 네, 말씀드린 순간 2대1로 베아트릭스를 공격하고 있었는데, 이제 후진입을 카밀라가 좀 잘해주면서,
네, 한 가야죠. 이걸 가면요.
이때 칩이 궁을 썼는데 쓰자마자 바로 이브가 궁 장판을 깔아주면서 되게 좋은 한타를 열 수 있었는데,
네, 놀런이 네, 다 챙기고 있죠.
네, top에서 풀 캠으로 이제 한번 볼게요, 다시.
자, 이거는 놀런이 강타 싸움이 되게 세기 때문에 피 관리만 잘해준다면 뺏을 수 있습니다.
카밀라 궁까지 빠졌는데, 네, 맞습니다. 칩이 진입을 잘해주면서 바로 정글 방해를 잘해주면서, 네, 밀어냈고요.
네, 놀런 후진입. 자, 베아도 왔어요.
근데 발렌티나 궁 복사가,
하지만 로저 피가 많기 때문에
네, 원딜까지 마무리가 하게 네, 원딜까지 마무리하게 되면서, 네, 이번에는 초입 팀이 한타를 크게 이겨서 탑을까지 챙겨갈 것 같습니다.
네, 베아도 잡힐만하죠.
발렌티나한테 궁이 또 뺏겼고요. 이번 알파가 궁을 잘 들어갔는데, 이렇게 다 빠졌습니다.
네, 싸움 걸었습니다. 자, 그래도 로저 피 많이 뺐어요. 네, 잡았네요.
오, 이번엔 XXO 팀이 나쁘지 않은,
자, 그래도 놀런이 베아 잘라주면서
갑자기 3대3에서 XXO, 아이고.
네, 싸움 계속한다면 베인 피가 많기 때문에
발렌티나가 먼저 카밀라한테 궁을 잘 걸었어요.
자, 싸움 걸렸어요.
3인궁을 걸었습니다. 3인궁 때문에 뒷라인이 진입을 하지 못하면서 카밀라만 그대로 자르게 됐고요.
네, 이렇게 되면 영주는 챙기겠죠?
생존력이 잠깐 전멸까지 뺀 상태이기 때문에 좀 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네, 칩이 궁을 썼고, 네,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상대 레드 부시도 우선 먹고 있는데,
네, 궁 쓰죠?
궁 파괴예요, 지금. 카밀라의 후궁이, 복사한 후궁이 좋았기 때문에, 이브가,
네, 놀런 딜이 지금 너무 세네요.
발렌티나를 포커싱 하기도 힘들 것 같거든요. 놀론이 카밀라를,
네, 카밀라를 암살하나요?
네, 이브 궁을 깔았지만 네, 알파가 이렇게 후진이 옆에서 사이드에서 들어가게 되었는데
자, 칩 궁 켰습니다. 네, 루비 와서 끌어당기고.
야, 이번 한타는 되게 좋았었습니다.
네, 로저가 다 잡겠죠, 이거? 앞에 있으면 죽습니다. 네.
야, 로저가 쿼드라까지 먹게 되면서
펜타킬 하나요? 네, 흥분하면 안 되죠.
<laughs>
오, 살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미니언이 없었기 때문에 게임을 끝내는 데는 실패했고요. 이건 되게 불리합니다. XXO 입장에서는 좁은 구역이 있기 때문에. 네, 놀론이
네, 놀라이 암살.
와, 놀론이 진짜 미쳐버린 게, 이 루비 2인공.
자, 끌었습니다, 루비.
오! 근데 베인이 지금 궁을 잘 걸었거든요?
네, 그래도 로저가 살면서
아하.
네, 다 정리했네요.
네, 결국 킬, 쿼드라까지 4번 나오게 되면서 초입팀이 그대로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가는데 할리스가 확장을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네. 피 관리가 생각보다 잘 되죠.
근데 정말 좀 지원을 잘해주면서 이렇게 되면
네, 그래도 1대1 교환.
순위 후 진입을 하면서
굉장히 잘 맞네요.
근데 프랭코가 정말로 잘 끌었습니다.
<laughs> 피 많이 빠졌어요.
네, 순궁, 아이고, 순궁까지 다 맞으면서 백산화는 이렇게 죽게 되었고요. 이제 터틀 싸움으로 한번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 이거네요.
아이고, 이거를 잘 잡아줬네요. 와, 이건 되게 센스가 좋았습니다, 프랭코.
네, 계속해서 변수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이거는 정글이 없는데 시도를 안 했어야죠.
역시. 아, 네, 그대로 또 끝내게 되면서
네, 손해를 두 배로 봤습니다.
가졌고 프랭코 쪽으로 볼게요.
근데 하일이, 너무 살살 녹네요.
오!
그래도 버텨.
네, 그랩으로 흡수를 끌었기 때문에, 그리고 밑에서 순이 그 타이밍을 잡아서, 아이고! 순이! 그랩! 아유, 그 제압을 쓰면서 순이를 잡아줬고, 이제 골라까지, 골라와 정글의 교환이었습니다.
프레야가 지금 툭툭, 툭툭.
프레야 딜 뭐죠?
오, 뭐죠? 이게 뭐죠? <laughs>
<laughs> 프레야 진짜 꿋꿋이 들어가서 바운드 했습니다.
네, 그냥 때리면서 들어가는데 지금 대처가 안 돼요.
루비가 전멸궁 2인궁을 박았는데, 이렇게 되면, 어우, 이거 루비의 판단이, 네네, 맞습니다.
야, 이거는 루비가 너무 잘 봤죠.
오, 순이 지금 물었어요, 백사나.
백사나 물었는데 백업을 도와주면서 네, 장렬까지 빼서 막았고요.
아이고.
근데 하일로스가 한타를 걸고 있는데 아, 루비가
오, 네, 너무 잘 살아갔습니다.
미아가 잘, 네. 룩사나가 이때 2kill이나 해주면서 이번 한타 같은 경우는 초입팀이 좀 좋은 구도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 또 끄나요?
이렇게 아이고, 순이 끌렸습니다.
아이고.
바로. 사실 프랭코 와, 너무 잘 끌고 있는데요 지금.
지금 몇 번을 끄는 건가요? 네.
오, 하일로스까지.
또 끌었어요. <laughs>
<laughs>
아쉽다.
어? 이거 프랭코가 또 끌었어요, 손을.
네, 프랭코 물었어요. 지금 몇 번 끌리나요?
아, 그렇지만 후진입을 잘해주게 되면서 균형은 맞추고 있는데 프레아가
그렇죠, 프레야. 하지만 나탄이 먹여버렸죠.
또 원딜 합류에
여기서 이제 드디어 앞라인에 있는, 네, 잡았어요, 먼저.
네, 그렇죠. 백사나가 궁을 잘 걸어줬고 낙탄이 지금 커버를 쳐주고 있는데
네, 지금 약간 프리딜? 네, 순식간에 잡죠.
프랭코는 아파서 접근을, 오, 근데 미아가 낙탄을 잘 잡았어요.
네, 지금 미아한테?
오! 후진입한 미아. 낙탄은 자음풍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죽었고요.
그렇죠.
네, 오, 미아 후진입이 되게 좋았습니다.
네, 프랭코.
백사나 궁이 잘 들어갔고요. 그대로 미드 타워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루비도 잡혔어요.
아, 미니언이 나오면서 미아는 회피를 할 수 있습니다. 와, 라인 클리어가 순삭! 아, 네, 나탄이
네, 나탄이.
부활을 하면서
자, 이거, 순이 맞아보세요. 아이고.
근데 순이
네, 아쉽습니다.
결국 명부를 못 지키게 되면서 XXO 팀이 1승을 가져가면서 균형을 만들었습니다.
안 돼 있네요.
네, 지금 풀 캠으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로저가
자, 지금 아몬 4렙입니다.
오! 이거 프랭코 조합과
네, 근데 프랭코가, 자, 궁! 네, 미아 잡았고요.
네, 미안 잡았고요.
막타 싸움이 세죠. 베인 궁 막타.
아, 근데 아몬이 잘 먹었습니다.
어이구, 이걸 끌리네요.
그리고 카밀라가 전 진입을 잘했는데
자, 베인 궁도 없어요. 네, 아몬 궁 있습니다.
아, 네, 아밀라가, 아, 아몬이 네, 공으로 마무리를 잘해줬고요.
네, 킬각이 예리하네요.
아, 백산, 잘 끌었습니다.
오, 잘 피했습니다. 프랭코 또 끌었죠?
한타는 되게 잘, 카밀라 궁 잘 걸었는데 후속딜이 없어요.
네, 살아가나요?
후속딜이.
로저 mana가 없었네요. 카밀라 궁 썼습니다.
카밀라 궁 잘 걸었어요. 근데 베인이 잘 막아줬고요, 그거를.
네, 그래도 베인 반피.
어? 아, 하지만 아몬이 프랭코한테 제압으로 당하게 되었고 유정이 후진이 되게 잘해줬어요 지금. 아,
오, 네, 유정 살아가나요?
유정까지 살고 이제 터틀까지 먹었습니다.
와.
그리고 미아가 집가 귀환을 타는 로저를.
유정이 멀기 때문에 이거는 싸움 보면 좋습니다.
근데 먼저 카밀라 궁을 끌었는데, 그런데 3명이나 개인공이 맞았거든요?
네, 미아 피 많이 빠졌어요. 자, 이거는 강타 싸움. 네. 자, 로저 피가 많기 때문에 네, 싸우진 않고 빠져주네요.
이제 유정이 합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아몬이 지금 궁이 없어요.
유정을 잡아주게 되고 아몬까지 귀환을 냈지만 이렇게 되면 누가 더 이득을 봤다고 이거 볼 수 있을까요?
아, 이거는? 네, 이거는 XXO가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초입팀에선 둘 다 통실을 어이구.
아이고, 아몬이. 자, 이건 죽었죠.
네. 아, 그리고 유정까지 킬을 냈습니다. 일단은. 카밀라 궁이 잘 들어갔고요.
오, 네, 좋아요. 이거는 다 잡을 만하죠. 계속 따라가면? 오, 네, 끌었어요.
카밀라 점멸까지 끌었는데
아, 근데 카밀라죠?
카밀라라서 점멸까지.
네, 지금 풀이랑 궁이랑 다 썼습니다.
네.
지금 미아 위치 봐야 돼요, 미아. 네, 지금 암살. 하지만,
근데 그 프랭코가 궁이 빠졌는데도 계속 잡아주고 있어요.
네, 이거 안 자, 지금 로저. 로저 쓸어 담을 수 있습니다, 로저. 풀피에요.
어?
네, 이거 그랩 잘 피하면서.
야, 로저가 때문에 바로 영주를 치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프랭코 궁 없죠? 네. 아, 근데 이거 아쉬운 판단이죠.
아하, 이게 엑세스가 먹었고 영주를 아무 궁도 빠졌습니다. 유정한테.
자, 하지만 평타는, 자, 로저가 이제 쓸어 담습니다.
카밀라, 카밀라 3인공 잘 들었기 때문에 로저도 후진을 해서 잡아줬고요. 압박을 걸고 있습니다 지금.
자, 궁 썼습니다.
근데 2인궁밖에 안 들어갔어요?
미아 피가?
아, 네, 미아였기 때문에 되게 좋았고.
네, 미아 바로 죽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아몬이 뒤에서 달려오겠죠. 로저가,
네.
네, 따라가야죠, 계속.
아, 프랭 아몬을 잡아주긴 했지만 계속, 오!
하지만, 오!
근데 베인이 피가 세기 때문에 와, 한 방에 녹여졌고.
네, 베인이 평타로 그냥 지워버렸죠.
네, 이제 미드까지 압박을 할 수 있고, 영주 아직 피가 16,000이 넘게 남았어요.
자, 영주가, 네, 영주 놓았습니다.
이제 소비가 됐고 미드 타워는 못 깼습니다.
자, 메이 궁 썼죠?
근데 미아가 그대로 타워 점사로 밀어내게 되면서 두 번째 경기 여러분들의 예상과 다르게 XXO 팀이 2대1로 이기고 있습니다.
아, 네. 알롯이 먼저 합류.
네, 석화가 잘 뺐고요.
자, 알롯. 알롯 버틸. 아이고, 못 버텼네요.
그리고 XXO 팀에서 터트를 먹고요. 그 사이
근데 이거는 레슬리가 땄죠? 어이구, 뭔가요?
근데 네, 리타가 <laughs> 방패로 막아주면서 잡게 되었습니다.
어이구. 아, 네.
중앙 쪽으로 후프라가
그렇죠. 프라 위험합니다.
점멸까지 뺐는데 오!
자, 이거는 공까지 쓰면서, 네.
아, 네.
네, 미드에서.
자스크가 근데 후프라 궁을 걸었고, 아, 자스크가 일단 너무 아픕니다 지금.
자, 자스크 너무 세요.
그리고 리타가
자, 리타 공이, 네, 2인공.
루비까지 잡아주고, 노바리아는 지금 리타가 방패 때문에 뭘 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타워를 깰 수 있을지.
자, 이거 레슬리 진짜 세요. 그냥.
궁으로 킬을, 아, 네, 천벌 때문에
자, 이거, 네. 그냥 평평 잡았습니다. 자, 이거 살아가나요?
아, 방패가, 오! 전멸, 후프라가 전멸로 레슬리까지는
오, 네. 그래도 많이 뺐습니다. 자, 자스크 왔죠?
오, 베인이 2인공까지 걸어주면서 후프라가 진입할 때
자, 리타 3인공.
잘 안 죽어요 이거 옥세스 팀이. 후프라가 일단 타워 쪽으로 다 끌긴 했는데, 아, 이거 첫 번째
하지만 레슬리가 그냥 프리 딜. 레슬리가 지금 또 그냥 루비를, 네.
영주부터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지금.
자, 이거 레슬리가 또 빵, 빵.
첫 번째 영주부터 이렇게 게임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미드에 계속 영주와 함께 힘을 주면서 이렇게 첫 번째 영주에 마무리하게 되었고.